아, 나도 쫄린다 이런 얘기 할 수 있었지만 저는 그 와이프가 되게 멋지게 얘기했어요.
네. 어.
어, 천하람이라고 하는 인간의 본질에는 차이가 없다.
음.
국회의원 천하람이든 국회의원이 아닌 천하람이든 괜찮고
음. 네.
어, 오빠 개소리 하지 마.
이것도 어, <laughs> 이것도 다 국민의 선택인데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아,
떨어지면 이혼이야. 뭐 이런.
하겠느냐.
아, 네가 미쳤구나.
그렇지. 예, 그랬더니 이제 아이 와이프가 막 아, 내가 주변에 한 표라도 더 부탁했었어야 됐나 봐. 막 그렇 그래가지고 제가
아, 그래요?
아,
아,
정말 결혼
와.
예, 그러지 마라.
잘하셨습니다.
아, 두 분 정말 예쁜
음.
아, 네.
사랑이다.
그래도 개표.
합리성을 지키고 숫자는 적지만 여론전에 있어가지고 저희는 큰 스피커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어, 답을 찾아가는 어, 캐스팅 보트를 특히 여론전에서 캐스팅 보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음,
음.
정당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음.
의석으로 캐스팅보트가 아니고 의...
의석으로 캐스팅 보트는 하기가 쉽지
못해요.
아,
않습니다. 이미 예, 이미
그래서 없어 없어.
의석이요.
그래서 저도 그러니까 맞아요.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백팔 석을 넘겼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희가 정치적 표현으로 이준석이 일당 백을 할 거다, 백 명 이상의
예.
예.
의원 역할을 할
예, 예, 예.
음,
거다는 건데 그거는 여론 형성 기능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예.
네.
실제 이준석이 들어가가지고 뭐 백 번 누를 수는 없잖아요.
그럼 잡혀가죠.
어, 백 번 누르더라도 한 번으로
고장나요,
<laughs>
카운트 했으니까.
고장나. <laughs> 네네네네.
아.
그래서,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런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가 한 일당 백,
예.
아.
천하람.